내가 어른이 됐을 때 자신 있게 내가 하고 싶은 것을 선택할 수 있는 그 여지가 넓어졌으면 좋겠어요. 이 경제를 알게 되면은 선택의 폭이 넓어져요. 플레이 이코노미는요, 놀이라는 뜻의 플레이하고 경제라는 뜻의 이코노미를 합친 말인데요. 그냥 제가 지은 말입니다. 저는 서른 살에 경제 기자가 됐는데 경제 지식은 알아두면 정말 좋은 거더라고요. 그리고 모르면 선택의 폭이 좁아져요. 정말 쉽게 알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라는 고민을 늘 하게 됐어요. 그리고 이제 아이를 낳고 나니까 이 아이한테는 좀 재미있고 쉽게 이거를 가르쳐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오랫동안 해서 이 프로그램을 만들게 됐습니다. 창업교육, 뭐 도넛 가게라는 주제로 가게 이름을 또 짓고 뭐 디자인도 하고 재료를 어떻게 사고 가격을 얼마로 정해야 되는지, 그리고 홍보 활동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이 다 창업교육이 있고요. 그리고 주식에 대해서 아직도 되게 불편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주식을 좀 더 친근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주식 이야기, 그리고 또 소비는 어떻게 하는지, 돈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동화하고 그리고 놀이로 구성되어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아이들이 내가 어른이 됐을 때 시간에 투자한 것, 작았던 자산이 시간이 지나면서 커지는 것을 스스로 경험하고 이 자산을 바탕으로 나는 정말 하고 싶은 일을 어, 마음껏 실패해도 돼, 자신 있게 내가 하고 싶은 것을 선택할 수 있는 그 여지가 넓어졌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친근하게 경제와 주식을 좀 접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경제 관련해서 모르는 분들이 여전히 많다라고 기사를 봤었거든요. 그래서 어릴 때부터 이쪽 관련 교육은 꼭 필요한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런 강의를 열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제 목표는 최대한 많은 아이들이, 많은 분들이 좀 접했으면 좋겠고요. 주식은 하면 안 되는 게 아니고 꼭 알아야 되는 거고, 이 경제를 알게 되면은 선택의 폭이 넓어져요. 여기에서 뭐 영어 수학만 공부하면 요만큼만 할 수 있지만 세상에 많은 기업들과 사람들이 어떤 일을 하면서 사는지, 어떻게 돈을 버는지, 또 돈을 벌려고 어떤 고민을 하는지를 같이 고민하고 이야기하면 사고력이 그만큼 확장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경험을 통해서 사고력이 확장되면 나중에 어른이 됐을 때는 그보다 더 많은 생각을 할 수 있고 또 세상을 움직이는 그런 생각을 할 수 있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